근데 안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긍정적인 생각, 그게 중요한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민선생의 막말수다 민선생입니다. 오늘 8번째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.
그렇죠. 자, 오늘 이번 시간에 또 이제 이야기는 이제 왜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람이 누구나 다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좀 힘들게 사시는 분들, 네, 이런 분들에 대한 또 공통점이 있지 않을까. 지금 이, 네.
힘들게 산다는 게 돈이 힘든 것도 있고 마음이 힘든 것도 있고, 근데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제일 힘든 건 돈이죠.
네네.
근데 안 되는 사람들은 꼭 이유가 있더라고요. 안 되는 사람들의 첫 번째 이유가, 제가 일상생활에서 보는 사람들, 그리고 제 주위의 사람들 대부분 보면 한숨을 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
네. 네. 한숨이요.
예, 한숨을 쉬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되는 노릇이 없어요. 한숨을 쉬는 건 사람의 기가 빠지고요.
음.
그리고 복이 나가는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한숨을 쉬는다는 거는 복이 들어온 복도 나가고 들어올 복도 다 나가는 거예요. 복이 들어오려다 한숨을 쉬니까 나가는 거예요. 한숨 쉬는 게 첫 번째로 나쁜 거예요.
음.
그리고 두 번째로 정말 뭘 하기도 전에 아, 저건 되지도 않을 거야.
어우, 중요하죠. 네. 네. 음.
저건 안 될 거야. 그렇게 먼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.
음.
난 안 돼. 저걸 할 수 있을까? 아니, 할 수 없을 거야. 그렇게 부정적으로 무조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.
음.
근데 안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긍정적인 생각, 그게 중요한 거예요. 미리 또 걱정을 더럽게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하루 종일 끙끙 아는 거야.
음.
내일 있을 일을 미리 걱정을 또 그렇게 그냥 끙끙 앓어.
네.
잠을 못 자. 그럼 더 되는 일이 없어. 내일 일이 더 안 돼.
맞아요.
더 꼬여. 더 애가 달아서 더 꼬이는 거야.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.
음.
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물음표가 아닌 느낌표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.
아, 느낌표로.
네.
예.
할 수 있을 거야. 할 수 있어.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라는 거죠. 저희 집이 아주 큰 종갓집이었어요. 그래서 어르신들하고 많이 살았거든요.
아, 그래요. 음.
밥 먹을 때 많이 혼났어요.
밥숟가락으로 막 머리도 맞고 더럽게 많이 혼났어. 밥알을 세냐, 밥알을 세면은 복이 다 날아간다.
음,
밥은 꼭 숟갈로 먹으라는 거죠. 그래서 복 있게 먹으라는 거. 왜? 밥을 또 복 없이 먹는 사람은 또 되는 일이 없다 그러거든요.
어,
밥 먹는 모습이 재물이기 때문에 밥을 이쁘게 복스럽게 잘 먹으면 양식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재물이 그만큼 잘 된다는 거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밥 먹는 모습에서도 잘 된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어, 네.
근데 결국은요, 이것저것 뭐 한숨이고 느낌표고 뭐 부정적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밥 먹는 모습이고 그래도 되는 놈은 돼. 뭘 해도.
<laughs> 그죠, 이제.
안 되는 놈은 안 되고. 근데 결국은 꼭 재물이 있어야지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이 풍요롭고 행복하고 잘 된다고 생각하면 그게 되는 거거든요.
음,
꼭 돈이 있어야지 되는 건 아니에요.
맞아요.
근데 내가 정말
음,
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내가 마음이 편안하고 몸이 편안하고 그러려면 결국 또 돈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. 결국은 세상은 돈이야. 치열하게. 돈을 벌려면 복이 있어야 돼. 돈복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세 가지, 한숨 쉬지 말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복스럽게 밥을 먹어라.
음, 음, 음.
이런 거예요. 결국은 오늘의 결론은. 살이 나 너무 된 것 같아 요즘. 아, 나 살 올랐어. 좀 커지고.
이건 전체 이용가.
어머, 네, 죄송해요.
<laughs>
34, 34, 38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여러분, 9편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